아,
아, 오, 좋다, 좋다.
대박이다. 한 달에 그러면 소득이 어떻게 돼?
네. 아니, 다 포함하면 대출 이자 빼고
이거 보면은 서울에 사 퍼센트 오 퍼센트짜리 안 보이겠다.
그래, 그 땅 나한테 팔래?
한 이십억 주실래요?
이십억?
네.
은평구랑 바.
<laughs>
대표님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아, 아침 일찍부터 부산역에 왔습니다.
부산이요?
네, 한 일곱 시 에스알티를 타고 이제 막 도착을 했습니다. 제가 휴가를 제대로 못 다녀와가지고 태풍도 지나갔고 더위도 좀 한풀 꺾였잖아요.
아,
좀 바람 쐴 겸 해외 가긴 좀 부담스럽고, 그래서 당일치기로 어, 휴가로 포장한 어, 유튜브를 찍으러 임장머신을 끌고 한번 부산에 내려왔습니다.
대표님은 휴가신데 저는 휴가가 아닌 것 같은 이 느낌.
아, 그렇지. <laughs>
아, 아니 오늘 저희가 그래도 부산까지 왔는데 임장 컨텐츠도 준비를 했고 매물도 좀 받아서 신축 부지로서 사업성도 한번 간단히 보는 시간을 가질 건데 어느 지역을 볼 건가요?
일단은 부산에 있는 소규모 디벨롭 시장이 어떤지, 용적률 건폐율이 지자체마다 좀 다르잖아요. 서울은 제가 딱 빼고 있는데 그런 것도 좀 보고 싶고, 분위기도 좀 보고 싶고, 그 다음에 여기 또 제가 아는 지인분이 부산에 건물을 하나 갖고 계세요. 한번 미리 연락을 드려가지고.
섭외가 된 건가요?
그렇죠.
아,
그래서 겸사겸사 그분 건물 주변에 한번 몇 개 건물을 한번 뜯어볼 거고, 하루 만에 부산을 다 보기는 좀 애매해요. 부산역 앞에 있는 그래도 좀 우리 같은 일반인 분들이 디벨롭 할 수 있는 이제 그런 건물 몇 개 한번 뜯어보고 이렇게 한번 가보겠습니다.
아 근데 여기 앞에 출장 다닐 때 많이 왔던 동네인데 별로 안 바뀐 것 같습니다.
어떤 광역시를 가든 간에 도심지의 분위기는 비슷한 것 같아요.
음.
그래서 기본적인 로직이 있죠. 로직. 광역시의 딱 공통점이 뭐냐면 전철이 있어요. 전철. 그래서 전철역을 중심으로 어느 정도 상권이 좀 발달돼 있고, 전철역이 늦게 들어섰다 하더라도 상권이 있는 데 위주로 역사가 들어서기 때문에 그 주변 위주로 상업지, 준주거, 삼 종, 이 종, 일 종 뭐 이런 식으로 많이 되겠죠. 다만 이제 서울은 우리가 구별로 분위기를 좀 알잖아요. 근데 솔직히 저는 부산에서 거주해 본 적이 없어가지고 이 년 전인가 부산 임장을 한번 와봤었는데 그때 아파트 투자하는 분들이랑 왔어요. 아파트는 뭔가 이렇게 상품화가 딱 돼 있는데, 이제 디벨롭 같은 경우에는 그런 상품화 돼 있는 게 아니고 대지를 사는 거기 때문에 그 지역이나 뭐 입지나 분양을 하든 임대를 하든 거기에 따른 수요 이런 것까지 다 판단을 해야 되기 때문에 지역적인 분석이 좀 더 필요하지 않을까. 어디까지 가냐 근데 우리?
몰라요.
너 알고 가는 거야?
아니요.
다시 가시죠. 야, 차 좋네.
그새 이제 차를 타고 아까 섭외하신 그렇죠. 건물주가 있는 곳으로 가볼 건데요. 저도 미리 스터디를 한번 했죠. 부산역 앞에가 이제 저 보니까 일단 일반 상업지로 돼 있더라고요. 근데 서울은 일반 상업지가 용적률이 팔백 퍼센트인데 부산은 천 퍼센트입니다.
와.
그러니까 이백 퍼센트가 더 높은 거죠. 이제 부산역 앞은 일반 상업지역으로 돼 있고 그 뒤로 언덕배기에 고바위로 올라가면서 뭐 삼 종, 이 종 이렇게 일반 주거지역이 있더라고요. 일단 우리가 서울에서 생각하는 그 땅값 수준은 아니긴 하거든요. 그거보다 훨씬 저렴해요. 개인들이 개발을 좀 많이 하는 것 같고 오래된 모텔 건물이라든지 이런 걸 리모델링도 많이 하시는 것 같아요. 근데 이제 저도 손품으로만 봤기 때문에 오늘 좀 직접 가서 한번 보고 싶어요.
사실 부산도 대한민국 제이의 도시긴 한데 서울 땅값 보다가 보면 그래도 좀 비교적 저렴하죠. 땅값이라는 게 자기만의 각자의 기준이 있는데, 서울 같은 경우는 평당 이천만 대도 싼 건데 또 부산은 또 어떨지. 진짜 뭐 완전 외곽 시골에서 하시는 분들은 평당 사백이면 왜 이렇게 비싸는데 이제 그런 거 아예 그냥 기준점이 다른 거죠, 그죠? 그래서 처음 진입을 할 때, 스터디를 할 때도 좀 더 많이 매물을 봐야 되는 것 같고, 그런 실거래 사례나 개발 사례 이런 거에 대한 스터디가 좀 더 필요하지 않을까.
자, 여러분 여기 도착했는데 내려서 한번 또 건물 구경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딱 내렸는데 일단 여기 모텔 골목이에요. 여기가 이제 텍사스 거리라고 하더라고요.
일단 여기가 이제 부산역 건너편에서 그 대로변이 있고 한 이 면, 삼 면 정도 들어온 이쪽인데, 상권이라기보다는 뭐 그냥 식당도 좀 있고.
숙박시설이 좀 더 많은 것 같아요.
그렇죠.
딱 봤을 때.
그래서 일단 부산이 그 자체적인 도시의 기능도 하지만 관광 도시기도 하죠. 그래서 뭐 국내 여행객, 그 다음에 뭐 해외 여행객이 많다 보니까 그래서 숙박시설이 많은 게 아닐까, 그런 관점에서 보면 될 것 같고, 그 우리가 생각하는 모텔촌 그런 의미는 아닌, 맞나? 잘 모르겠습니다. 아, 왜냐면 그게 없어. 브러쉬가 없어.
아,
그런 거 없는 거 보니까 여기는 정말 순수한 숙박의 기능을 하는,
스테이의 기능을 하는. 네. 근데 그런 말하면서 저 옆에 보니까 빗자루가 달리긴 달렸어요.
바로 있네 여기.
<laughs>
자, 여기 제 아는 분이 또 부산에 건물을 샀다 그래서 모텔촌에 있는 모텔을 샀어요.
아, 원래 모텔 건물.
네. 그렇죠. 네, 원래 모텔 건물이었고 일 층에는 지금 막창집이 있어요. 이 건물주분이 원래 서울에서 고시원을 좀 몇 개 운영하던 분이에요. 고시원 강의도 하고 계세요. 고시원 운영하던 노하우를 가지고 부산에 아예 그냥 숙박 건물을 매입을 하셔가지고 좀 여기서 또 엄청난 현금을 만들고 계신데, 한번 건물 소개도 할 겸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근데 이분은 디벨롭에 대한 관점은 없어서 그냥 요거 구성되어 있는 거를 엠디를 어떻게 바꿀지, 인테리어를 어떻게 바꿔서 좀 더 수익을 끌어올릴지 그런 관점에 더 특화된 분이어가지고 한번 보겠습니다.
아니 근데 뭐 입구부터 자판기가 있는데요?
가만히 있어봐. 여기 이거 지금 뭐 돈을 내야 되냐? 이거 얼마야 이거?
<laughs>
아, 여기에 이게 있네.
아, 도어락이. 아, 이거 근데 인테리어 아이디어 좋다.
아,
어? 안녕하십니까? 아니 혹시 건물주분이신가요?
아, 네, 제가 건물주입니다.
아,
일단 들어가 보겠습니다. 아, 일단 초대해 주셔가지고 감사하고, 일단 뭐 간단하게 소개 좀 해주시죠.
아, 네네. 네. 네, 안녕하세요. 저는 서울에서 고시원 세 개 운영하고 있는 고시원 원장이고요. 건물주의 목마름을 강남이 아닌 부산에 먼저 와서 풀어왔습니다. 상업지역에 게스트하우스를 인수해서 제가 에어비앤비나 다른 숙박 채널을 통해서 방을 팔고 있습니다.
자, 그럼 여기가 몇 평이죠?
여기 이십육 평이.
이십육 평. 근데 이게 아. 보면은 옛날에 지은 거라서 건폐율이 굉장히 이게 높게 건물이 꽉 채워져 있는, 그죠?
네. 네. 그리고 보면은 건물이 길어요. 앞으로 길고 뒤로 얇아요. 가시성이 참 좋더라고요. 음. 건물 보자마자 그냥 느낌이 좋았고, 어, 이 건물이라면 내가 잘 요리해 볼 수 있겠다.
그러면 대략 평당가가 어떻게 되나요?
뒤에 토지까지 합해서 한 삼천사백에 매수를 한 것 같아요.
일반 상업지역 삼천사백?
예.
그럼 일단 이거 십억이 안 되는 거네?
그럼요. 예. 십억 조금 안 주고 샀습니다.
아니 서울에선 십억 가지고 괜찮은 주택부지도 요새 잘 못 사요.
땅 크기가 작긴 한데 입지 굉장히 좋아요, 여러분.
네. 음.
이게 그러면 몇 층이죠?
지금 사 층까지 있어요. 네.
그럼 일 층은 지금 막창집.
네.
그럼 층당 방이 몇 개예요?
이 층에는 방이 다섯 개 있고요.
음.
삼 층도 동일하게 다섯 개, 사 층에 두 개가 있어요.
음.
사 층에는 주방이랑 세탁 공간이 있어서 공용으로 이용할 수 있게.
음.
그럼 실제로는 이, 삼 층이 이제 숙박시설.
네.
메인.
원래 부산 사람 아니잖아요.
네.
근데 왜 부산에 여기 샀어요?
강남을 너무 사고 싶었어요. 그래서 십억 만들기를 했거든요. 정말 영끌에서 다 팔고 십억을 모았더니 강남에 있는 꼬마 빌딩들이 떨어지고 있는 거예요. 그렇다고 해서 제가 강남의 꼬마 빌딩에서 숙박이라던가 영업을 할 수도 없더라고요. 수익률도 뭐 마이너스고. 그래서 이제 광역시를 봤어요.
자, 그럼 한번, 한번 볼까요? 아니, 이거는 이 마감이 페인트예요?
네, 페인트예요. 도장 마감했어요.
도장 마감인데 이게 무늬가, 어.
되게 예쁘죠? 그래서 이걸 잘 살릴 수 있을 것 같았어요. 도장으로 마감을 하면.
아.
복도도 조명공사까지 싹 하셨나 보네요.
네, 여기도 다요.
음.
하나 보여드릴까요?
아, 여기는, 음.
귀엽죠? 일 인 여행객을 위한 최적화된 방.
음. 그럼 여기는 이제 주로 오시는 분들이 굳이 view를 따진다거나 이런 것보다 여행 중에 하루 이틀 묵는 그런 컨셉이고, 여기 그냥 일 박당 어느 정도 받으세요?
네. 그냥 편안함. 네.
음.
오만 오천 원, 주말엔 칠만 원.
음.
네.
이건 뭐예요?
아, 이건 어메니티입니다.
어메니티?
네.
아, 어메니티도 다 주시고.
네.
이거 뭐 그러면 여기 매실이랑 식혜랑 이렇게 있는 건가요?
아, 근데 너무 귀엽다.
그쵸?
바나나 우유랑. 예.
네.
요새 딱 그런 젊은 층 겨냥을 딱 잘하신 것 같아요.
자, 그러면 이게 자, 한 달에 그러면 소득이 어떻게 돼요?
네. 자, 보세요. 이 숙박은요, 박수로 계산을 하더라고요. 한 달에 몇 박을 팔았냐. 방이 열 개예요. 평균 오만 원이라고 한번 생각을 해보세요. 하루에 오십만 원이잖아요.
그쵸.
그거를 한 스물다섯 개만 팔면 얼마일까요?
천이백오십만 원?
네.
네. 네.
거기에 일 층에,
곱창집.
아, 이제
네. 다 포함하면 대출 이자 빼고 한 월천 남는 것 같아요.
아, 잠깐만, 월천이면은 연 일억이고, 그러면 건물이 아까 십억이 안 됐으니까 이십오 퍼센트?
사 년이면 투자금 회수합니다.
대출 얼마 받은 거예요?
대출은 칠억 조금 안 되게 받았어요.
일억 좀 안 되게?
네.
그러면 한 삼, 사억 가지고 부산에 상업지 땅 작은 거 이런 거 사가지고 임대 놓는 게 아니고 이렇게 좀
직접 사업을 하면.
네.
적당히 좀 갈아 넣어서, 그지? 적당히는 아니죠, 그죠?
완전 갈아 넣었습니다.
완전 가능해요. 또 안정화만 되면 사실 또 괜찮잖아요.
삼 개. 네, 오토가 가능합니다.
이거 보면은 서울에 사 퍼센트, 오 퍼센트짜리 안 보이겠다.
그러니까 향후 계획은 어떻게 돼요, 이 건물을?
여기가 지금 시행사들이 좀 탐내는 땅이에요.
음.
그래서 저는 그냥 계속 보유를 하고 있을 거예요.
이 땅 나한테 팔래?
어, 한 이십억 주실래요?
이십억?
네, 팔겠습니다.
은평구랑 바...
<laughs> 응.
네, 그래서 지금 옆에 보시면 또 모텔이 나와 있어요.
음.
뒤에도 하나 나와 있고 그 건물까지 다 매수를 해버릴까. 좌우에 부지만 사도 호텔 올릴 수 있거든요.
음.
다양한 컨셉으로 생각을 해보고 있어요. 이게 사실 고시원 매수를 하려고 해도 삼억에서 사억은 들거든요.
맞아.
그럼 그 돈으로 저희는 이제 네.
건물을 산 거네.
건물도 깔고 있고 땅도 깔고 있고 수익률도 고시원급 이상이고 막.
그러니까.
네.
근데 이제 쓰나미 한 번 오면 끝나고.
일단 초대해 주셔서 감사하고요. 저희 부산 오면 여기 오면 좀 할인 좀 해줘요. 네.
할인 팍팍 해드리겠습니다.
빨리 해드리겠습니다. 일단은 제가 서울만 봤었는데 지방에 소액으로 이렇게 건물주 되는 또 새로운 방법이 있고 그만큼 엄청난 수익이 나는 어, 그런 것도 한번 알게 됐는데 굉장히 인상 깊었어요.
서울에서는 아예 예상할 수가 없는, 생각할 수도 없는 수익률이죠.
네. 그래서 아무튼 요것도 잘 운영하셔가지고 네. 엑시트까지 잘 하시길 바라고 다음에 또 기회 되면 한번 나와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부산에 놀러 오시면 꼭 한번 서클스테이 방문해 주세요.
고등학교 때 서클이었나봐요.
여기서 마무리할까요?
꺼! 꺼, 꺼, 꺼.